창고형으로 바뀌나 본데요?
아, 대형마트.
착한 홈플러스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홈플러스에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거기네. 맞네.
어머니 육전 하실 줄 아세요?
육전? 왜 육전 먹고 싶니?
며칠 전에 가게에서 육전을 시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어, 그랬어?
근데 진짜 비싸던데요?
아, 당연히 소고기니까 비싸지.
육전.
응, 요거 하나 갖다 붙이자. 이걸로 해.
김밥용, 네네.
어.
이 두 개짜리로 사야겠다.
아, 두 개?
네. 어머니 이거 한번 이렇게 또 잘랐었어요?
응?
이렇게? 이 상태였어요.
어, 한번, 아니, 한번 잘라. 그렇게. 응, 응, 그렇지.
이렇게. 이게 크기가
응, 크게 이거 돼가지고.
딱 맞게 되면 좋아. 그죠?
이렇게. 응.
응.
어디 보자. 단단한 걸 겉에. 파.
순서가 있나? 네, 그냥 주셔도 돼.
응.
순서 있는 건 아니잖아.
어차피 싫어요.
요렇게. 얘네끼리만 맞추면 돼.
아, 한쪽만 꼈었나, 원래?
그러면.
응.
아, 그래?
한쪽만 끼워도 돼, 괜찮아.
아니, 어머니, 우리가 육전을 하려 그랬었잖아요. 근데 고기를 못 사가지고.
아, 근데 못 사서 이걸로 해요.
그러니까, 전 먹고 싶어가지고.
이걸로 해먹자. 응.
근데 이게 귀찮긴 한데 맛있어.
그치. 손이 많이 가지, 이게. 우리 어렸을 때 이거 엄마 잘 안 하셨던 것 같은데. 우린 이거 엄마 잘 안 했죠?
손이 많이 가요.
이건 안 했어, 그냥.
손이 가도 맛있어.
손이 와도 맛있어. 그럼 내가 해라, 그냥.
<laughs>
맛있어. 그 단무지 넣고 파 하나 넣고.
단무지 넣는 게 맛있어, 단무지.
응, 단무지가 없으면 안 맛있어요, 근데.
맞아요. 저도 단무지 넣고는 처음 해봤어요. 여기 서울 와.
원래?
아, 그래?
네.
그러게. 딴 건 뭐 넣지? 단무지가 신의 한 수야.
뭔가 하나를 더 넣었던 것 같아. 뭘 넣고 끝에 하나 더 넣고.
응? 거기다가 또 넣으려면 소고기도 넣는 사람도 있어.
아, 고기요?
응. 그리고 이제 또 저기 뭐야, 뭐지? 우엉도 하나 넣어놓으면 더 맛있어.
아, 맞아. 우엉.
그러면 더 맛이 느끼하지가 않지.
음.
응,
완전 이쁘게 했어요, 어머니.
이쁘게 했냐? 10개 했냐?
네.
훌륭해.
10개?
12개.
12개.
이쁘게 했네.
<laughs>
제가 자.
이러고 계란 해서 부치면 되는 거죠?
계란은 그냥 부치면 되는 거야. 좀 처음에 손이 조금 가서 그렇지. 또 손이 가는 음식이 맛있지. 기름을 좀 넉넉히 부을 거야.
네.
이렇게 해야지 맛있어 또 가끔.
맛소금이요?
맛소금 쳐야지. 생강하고
어디에다 쳐요?
여기 계란에다 이만큼만.
계란에다가요? 아,
그리고 마늘도 조금 이렇게 웬만한 마늘도
조금만 계속 노른자로만 하는 거예요.
조금만. 노른자로만 하면 노랗고 하얀 걸로 하면 하얘. 그런데 시골에서는 이렇게 노랗게 하고 하얗게 하고 두 가지로.
음. 아, 진짜요?
그렇게 분리해서 한 거야. 그렇게 해서 만들어. 응.